봐봐, 경규야.
네?
너가 불러봐. 일단 204쪽에 244번에 1번 보면은 아까 우리가 말했던 어떤 절대값이 있고 어떤 숫자가 있어서 크고 작다 뭐 이렇게 하는 형태가 아니죠.
네.
이 형태 자체가.
네.
지금 어떤 식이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요 절대값 안에 있는 요 값을 0으로 만들어주는 x값, 그걸 기준으로 해서 두 가지로 나눠야 되는 거지. 얘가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 두 가지로. 그러면 첫 번째 x-2가 뭐일 때? 0보다 클 때.
아니 진짜 저 진짜 아직도 이해가 안 가거든요.
왜요?
왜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러니까 0, 그러니까 그러면 0을 밑에 붙이든가, 이게 뭐 음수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든가. 뭐 크게 의미가 있는 건 아닌데 0은 그냥 0으로 나온다라고 그냥 생각을 한다고요. 절대값. 두 번째, x-2가 0보다 작을 때. 그럼 여기가 x가 이제 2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 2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불러봐. 뭐야 그러면은? 뭐 3 같은 거 넣어보면 되겠죠. 그럼 양수로 나온다는 거잖아.
네.
그럼 뭐야?
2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왕 하니까 3x. x가 3보다 작다.
네.
그러면은 x가 2보다 크거나 같은 상황에서 x가 3보다 작다고 했잖아요.
똑같네요. 네.
그럼 여기네.
네.
여기가 공통범위라는 거네 일단.
네.
첫 번째.
아, 두 번째 안 보였구나.
예. 그래서 이렇게 합쳐줘야지. 이건 뭐야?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겠지?
네.
마이너스 x 플러스 2에다가 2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4. 그러면은 마이너스 x 1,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 그러면 여기 2보다 작은 거에서 마이너스 1보다는 아이고 크다죠.
커요.
크다. 크거나 같다가 아니고.
이것도 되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하고 얘를 합쳐야 되겠지.
네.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작다.
그러면 여기가, 아니 잠깐만요. 합칠 건데 지금
아, 근데 하나는 비어있고.
여기 이거 둘 다 뚫려 있잖아 여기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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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여기는 채워져 있죠.
그렇죠.
합쳐야 되잖아. 이 둘을 합칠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채워지고 그 다음에 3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지금.
그렇죠.
그러면은 이게 다 연결되는 거잖아. 이건 뚫려 있지만 분홍색에서 채워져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합치는 거지. 얘도 이거 두 개를 만족하는 그런 아이인 거고 얘도 이 둘을 만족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얘하고 얘를 둘이 합쳐서 해를 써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얘하고 얘를 연결하는 거지. 이건 지금 연립이 아니니까 지금.
네.
그러니까 얘도 해가 되고 이것도 해가 되는 거니까. 연결해서 뭐라고 해주면 돼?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3보다 작다 하면은 쭉 연결되는 거죠, 이거.
네.
네?
그러니까 답을 이렇게 써야지.
연결되죠.
마이너스 1보다 크고 3보다 작다 이렇게 써야 된다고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3보다 작다.
아니 왜요?
합쳐지는 거라고. 이게 연립한 거야, 지금 이 둘을?
아니, 쌤이 아니, 지난번에 그 저기 하나 하나 비어 있으면 안 된다지 않았어요?
그거는 연립해서 이 주황색이랑 분홍색의 공통범위 구할 때. 이건 지금 얘하고 얘를 연립한 거냐고 지금.
아니잖아요.
연립이 아니라 지금 조건을 나눠가지고 이 조건 하에서 만족하는 범위를 구한 거고, 그지?
네.
이 조건 하에서 만족하는 범위를 구한 거잖아. 그럼 얘도 해가 될 수 있는 거고 이거에 요것도 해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
네. 네. 네.
그럼 이거하고 이거를 합쳐서 둘 다 해다라고 보여줘야 되는 거잖아. 연결해야 된다고. 연결.
저.
합쳐야 된다고. 이거는 공통을 구하는 게 아니라.
그쵸? 네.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서 얘가 앞쪽이니까 이거 먼저 했고 여기 뒤에 있다 했잖아. 어? 주황색 부분은 둘 다 뚫려 있어, 네 말대로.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 2가 채워져 있잖아 지금.
네.
여기는 뚫려 있고 여기는 채워져 있다라는 건 어쨌든 2를 포함한다는 거잖아. 합친다고 했을 때.
네.
이쪽에는 2가 없지만 이쪽에는 2가 있다는 거잖아.
네.
그럼 구멍 없이 쭉 연결되는 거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네.
그래서 이렇게 식을 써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를 써야 된다고요. 합쳐가지고.
어,
공통 범위가 아니고 합쳐서 다 쓰는 거여서 이렇게 쓰는 거라고요.
어,
만약에 연립을 하는 거였으면 이거는 해가 없는 거지 당연히.
쌤, 그러면 만약에 저기서 저게 마이너스 1보다 크고 2보다 아니 아니
네. 뚫려 있으면은 이렇게 하고 x는 2가 아니다 이렇게 해줘야지. 그렇게 둘 다 뚫려 있으면.
아니 아니 작거나 같으면은 저게 뭐 그러면은 뭐 다르게 나오는 거예요.
뭔 소리예요?
아니 왜냐면은 한 곳은 비고 한 곳은 채워져 있을 경우에는 연결됐을 때 그러면은 둘 다 채워져 있으면은
아, 저 있으면
둘 다 채워져 있어도 2가 다 연결되는 거지 지금.
연결이
다 해로 들어가는 거니까 어차피.
둘 다 비어 있으면, 둘 다 비어 있으면
둘 다 비어 있으면요.
둘 다 비어있으면 방금 말했잖아. 2를 빼고 이 범위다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고. 2는 안 들어간다는 얘기잖아. 그렇게 되면.
그게 뭔 소리예요?
둘 다 뚫려 있으면 2는 안 들어간다는 거잖아. 이 범위에.
네.
쌤 그러면은 쌤이 설명하시는 게
아니, 2가 안 들어가면 저기 사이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저 두 개의 그
아니 그러니까 니네 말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둘 다 뚫려 있는 거 말하는 거잖아.
네.
이런 경우에는 2가 안 들어가는 거잖아.
제외하고요.
그럼 식을 쓸 때 일단 이렇게 쓰고, 어?
네.
여기에서 x는 2가 아니다 이렇게 쓰면 되지.
아, 쌤.
요 범위를 합치긴 할 건데 2는 빼고 합칠 거다 이 소리 하는 거잖아 지금.
그냥 하나라도 그거 그 색칠돼 있으면 합칠 수 있다는 거죠?
합칠 때는. 이 둘 다 해로 써줘야 될 때는.
저 지금 0번도 이해가 살짝 안 돼요.
근데 아까 내가 말한 거는 이거야. 아까 말한 건 네가 지금 헷갈리는 건 이게 지금 연립을 한 게 아니잖아. 어? 아, 그거는 이거 연립했다고 했을 때
이거 아니잖아요.
연립했다고 했을 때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얘하고 얘하고 공통적으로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구간이 하나도 없잖아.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해가 있어 없어? 여기서는 해가 없는 거야.
아니, 저기도
연립했다고 했을 때.
공통적인 거기 없잖아요.
그니까요.
아니 지금 얘네들이 지금 1번, 2번 이 상황이 지금 이걸 연립한 거야?
아니요?
어? 주영아? 1번, 2번을 연립한 거야 이게?
아니요.
연립이 아니라 어떻게 하는 거야? 1번, 2번 구간을 나눈 거잖아 이거 지금. 이 절대값 안의 값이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나눠가지고 어? 에? 나눠가지고 연립을 한 게 아니라 얘가 양수일 때 요걸 만족시키는 x의 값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 범위 안에서 모르겠어?
쌤, 근데, 참 말하려고 했던 게 있었는데.
뭐요?
아, 맞다. 쌤, 근데 결국에는 두 개를 합치는 거잖아요. 근데 합칠 때는 그래도 공통인 부분은 있어야 되지 않나요?
왜요? 공통인 부분도 고려해서 쓰겠지. 만약 공통인 부분이 생기면. 여기는 근데 안 겹치고 이렇게 쭉 연결돼 있잖아. 이렇게 쓰면 되죠. 그러면 공통일 때는 공통인 거 고려해서 해를 중복되지 않게 쓰면 되죠. 해를 다 써야 되니까 어쨌든. 다음 거다 일단 한번 해보자. 두 번째 거.
네. 이거 너무 어려워요.
어려워.
이해가 전혀 안 돼요. 1번은 그나마 하겠는데, 그 2번이 너무.
2번 해볼게. 지금 이것도 어떻게 해야 된다고? 절대값 안에 있는 이 부분을 0으로 만들어주는 x값을 기준으로 잡아서 구간을 3개로 나눈.